여러분, 옛날 이야기와 뉴스의 차이를 아십니까? 우선 옛날 이야기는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반면에 뉴스는 최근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접하는 방법도 다릅니다. 뉴스는 차를 타고 달리면서도 들을 수 있고 길거리를 걸으면서도 스마트폰을 통하여 때로는 전광판에 비친 큰 제목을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슬쩍 잠시만 들여다보아도 알 수 있는 것이 뉴스입니다. 그러나 옛날 이야기는 그렇게 듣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 이야기는 깊어가는 밤, 호롱불 아래서 밤이 새도록 듣는 것입니다. 옛날 이야기는 말하는 사람에게 빨리 끝내라고 재촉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는 정말 차가 식어서 또 다시 끌어내온 차도 다시 식기를 여러 차례 반복하면서 듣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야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 딴 세상이라도 간 것처럼 음미하고 느끼면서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천천히 깊이 말하는 사람의 호흡에 듣는 사람도 호흡을 맞춰 들어야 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 보게 되면 뉴스에는 민감하지만은 옛날 이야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 바쁜 세상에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느냐고 이렇게 외면합니다. 여러분, 어찌 호랑이 담배 먹던 시절 이야기만 옛날 이야기겠습니까? 백발이 성성한 어르신들의 살아오신 인생 이야기가 다 옛날 이야기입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서 청소년기를 거치고 중년기를 거쳐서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일어났던 이야기들은 한편의 대화 소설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듣고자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르신들의 생애 속에서 일어났던 그 많은 이야기들은 세상에 알려져 젊은이들에게 산교훈이 되지 못한 채 그분들의 가슴 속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왜 그분들이 그렇게 살아야 했었는지, 어떻게 그분들의 생애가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무슨 힘으로 그 생애를 버텨왔는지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할 말은 많은데 들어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차피 들어줄 사람도 없는데 이야기를 마음에 간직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모든 인생의 이야기를 우리 마음속에서 지워도 좋겠습니까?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네 이야기는 잘 기억되고 보존이 되어야 됩니다. 신학계에서도 이야기가 관심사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교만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전에는 설교는 웅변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큰 소리로 웅변하듯 설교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마치 옛날 이야기를 하듯이 가슴에 와닿게 하는 설교가 잘하는 설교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소위 이야기식 설교법입니다. 또 성경과 신학 자체가 이야기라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많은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정처 없이 고향을 떠나 떠돌다가 무려 100세의 아들을 낳은 아브라함의 파란만장한 이야기, 그 아들 이삭의 이야기, 또 그 아들 야곱의 이야기, 그리고 노예로 팔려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의 인생 이야기, 나일강에 띄어졌다가 애굽 궁궐의 왕자가 되고 다시 미디안 광야의 양치기가 되었다가 이스라엘 민족의 인도자가 되었던 모세의 이야기 등등 수많은 이야기들의 연속입니다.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의 이야기는 옛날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저도 아버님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을 때 옛날 이야기처럼 아버님 팔을 베고 누워 밤이 깊도록 듣고 또 듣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가 실제로 일어났던 당시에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인생 자체였습니다. 힘들고 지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살아온 믿음의 발자취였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그 이야기는 너무나도 소중한 것입니다. 결코 지워버리거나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 이야기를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인생 자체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야기를 잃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그 이야기가 존재할 수 있도록 도와준 많은 은인들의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이야기가 생겨나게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야기를 끝까지 잘 보존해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가슴에 품어야 됩니다. 들어줄 사람이 없어도 좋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 이야기를 보존해야 합니다.
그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우리 자신에게 날마다 들려주어야 합니다. 왜? 정말 그 이야기 속에 사랑하는 이들이 있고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그 이야기를 반복하면서 우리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해야 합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곧 이야기입니다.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할 이야기도 많습니다. 은혜를 받은 그 모든 것이 다 이야기거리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심이 좋다는 것은 이야기가 그만큼 감동적이라는 말입니다. 신앙 고백은 지금까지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저렇게 살아왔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다라고 하는 다짐입니다. 이게 바로 소위 이야기 신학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오늘날 이야기가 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할 말도 없고 줄거리가 없습니다. 쓸거리도 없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이들이 초등학생들 개학 때가 되면 매우 긴장했었습니다. 밀렸던 일기를 하루 이틀에 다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달치 일기를 2, 3일이면 다 씁니다. 보여달라고 하면 얼른 다 숨깁니다. 왜 숨깁니까? 내용이 빈약하기 때문입니다. 쓸 내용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공부 좀 하다가 놀았다. 동생과 놀아주었다. 저녁엔 텔레비전 보다가 잤다. 이런 식입니다. 이런 내용의 일기라고 하면 몇 년치를 쓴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차라리 복사해서 붙이는 것이 낫습니다. 왜? 늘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종종 제법 길게 쓸 때도 있습니다. 그날은 쓸 게 많은 날입니다. 오늘은 속이 상한다, 화가 난다, 그리고 슬프다, 뭔가 시작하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 아빠한테 혼났다. 아빠가 나한테 그렇게 야단을 치다니. 아빠는 맨날 동생만 위해준다. 그리고 언니는 맏이라고 늘 위해준다. 나만 늘 꼴찌다. 방학 숙제 안 했다고 야단치고, 이런 날은 서름관이 사무쳐서 쓸거리가 많습니다. 슬픔과 시련은 사람으로 하여금 깊은 사색에 잠기게 하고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 분명합니다. 일기가 계속 이어집니다. 그런데 저녁에 아빠가 꼭 안아주었다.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아빠는 널 제일 좋아해라고 하셨다. 동생이나 언니에게도 그렇게 말하는 줄 알지만 싫지는 않다. 믿어주자. 아빠는 날 좋아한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일기를 쓴다면 무슨 이야기를 쓰시겠습니까? 오늘 아침 깨어 밥을 지었다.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텔레비전을 보다가 동창회에 갔다. 그리고 쇼핑몰 구경하고 돌아와 저녁밥을 지었다. 그리고 잤다. 뭐 이러한 이야기입니까? 그런 이야기라면 남에게 들려줄 가치가 없을 것입니다. 이 바쁜 세상 정말 그런 이야기를 읽고 듣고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만약 넉넉치 않은 시간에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를 하라고 한다면 무슨 이야기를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두말 할 것도 없이 우리 전생에 녹아들어 있는 이야기, 그 이야기 하나만 들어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게 하는 이야기, 그 속에 인생의 목적과 의미가 담긴 이야기, 그 이야기가 없다면 우리 자신이 존재하지 않았을 그 의미심장한 이야기 한 토막을 하게 될 것입니다. 너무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만나도 저 사람을 만나도 늘 반복해서 들려줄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나중엔 모르는 사람이 없게 됩니다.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서유석 씨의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라는 것입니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30년을 일하다가 직장에서 튕겨나와 길거리로 내몰렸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백수라 부르지. 월요일에 등산 가고 화요일에 기온 가고 수요일에 당구장에서 주말엔 결혼식장, 밤에는 상갓집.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세상 나이 90살에 돋보기도 안 쓰고 보청기도 안 낀다. 틀니도 하나 없이 생고기를 씹는다. 누가 내게 지팡이를 손에 쥐게 해서 늙은이 노릇하게 했는가? 세상은 30년간 나를 속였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마누라가 말리고 자식들이 놀려대도 나는 할 거야. 컴퓨터를 배우고 인터넷을 할 거야. 서양말도 배우고 중국말도 배우고 아랍말도 배워서 이 넓은 세상 구경 떠나볼 거야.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비 되고 할배 되는 아름다운 시절들, 너무나 너무나 소중했던 시간들.
먼저 가신 아버님과 스승님의 말씀이 새롭게 들린다. 인생이 끝나는 것은 포기할 때 끝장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너 늙어봤냐? 나는 젊어봤단다. 이제부터 이 순간부터 나는 새 출발이다. 나는 새 출발이다. 나는 새 출발이다. 여러분, 이러한 이야기거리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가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이야기, 여러분의 인생과 영혼의 삶이 녹아있는 이야기, 그 이야기를 듣고 나면 아, 그래서 저 사람은 저렇게 살려고 애쓰는가라고 남들이 이해할 수 있게 만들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울 사도입니다. 그는 그 이야기를 기회가 있을 때마다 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매를 맞든지 안 맞든지 좋은 형편에 있든지 아니든지 상관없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를 전하는 것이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성공이냐 실패냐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건강하냐 못하냐 감옥이냐 안방이냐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얻어맞더라도 복음만 전하면 기뻐했습니다. 이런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중요합니다. 월급이 중요합니다. 진급이 중요합니다. 자기 환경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도 자기식으로 믿습니다. 예수님식으로 믿으면 오히려 간단할 텐데 자기 고집대로, 자기 성격대로, 자기 좋아하는 대로 예수를 믿으려고 합니다. 자기를 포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물을 보는 관점이 언제나 자기식이고 자기 일에 관심이 많고 모든 일에 자기식으로 해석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가 그 사람을 말해줍니다. 좀 더 쉽게 말한다고 하면 24시간 동안 뭘 생각하고 있느냐가 그 사람을 말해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유야 어떻든지 시련을 당해서 여자를 열심히 생각하고 있다면 그게 그 사람의 인생입니다. 어떤 사람은 계속 결혼을 묵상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묵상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무슨 고민이든지 모르지만은 계속 고민만 합니다. 고민이 없으면 오히려 불안해하고 못 삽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즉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시간을 제일 많이 투자하는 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관념이나 생각으로 예수를 잘 믿는다 할지라도 그것은 진짜 그 사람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 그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에서 체포된 바울이 흥분한 군중들 앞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야기는 사도행전 26장에도 나옵니다. 그때는 헤롯 아그립바 2세 왕과 총독 베스도 앞에서 했습니다. 바울은 평범한 군중 앞에서도 그리고 또한 지체 높은 왕과 총독 앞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왜 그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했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그 이야기가 바울이 어떤 사람인가 설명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바울이 왜 한때는 예수 믿는 사람을 지독하게 핍박하다가 지금은 열렬한 복음 증거자가 되었는지를 금방 알게 됩니다. 왜 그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이야기가 없다면 복음 전도자 바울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이토록 기회가 있을 때마다 반복했던 이야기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자신의 생에 다가온 주님의 손길에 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기 위하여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오쯤 되었을 때 햇빛보다 더 밝은 빛이 그를 비추었습니다. 그는 땅에 쓰러졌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분은 주님이었습니다. 그는 그 순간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고 사람들의 손에 의지하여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그는 아나니아의 기도를 받았고 그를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14절에서 16절까지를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14절에서 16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아멘. 그는 자신을 찾아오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 주님에게서 핍박자인 자신까지 사랑하시는 바다보다 넓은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를 통하여 이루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알게 되었을 때 자신의 존재의 귀중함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분은 십자가에 죽은 죄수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바울은 복음을 핍박하던 사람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의 인생의 전환점이 된 이야기, 그를 있게 한 이야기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신의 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로 이 이야기를 반복하곤 했던 것입니다. 이 바울의 이야기가 인상적인 이유는 그 이야기가 주님으로 인하여 생겼기 때문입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메섹 가는 그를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생기지 않았을 이야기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생긴 이야기, 주님의 은혜로 변화된 이야기이기 때문에 더욱더 귀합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왜 우리의 인생이 다른 사람의 인생과 다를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다가오신 이야기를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생에 남아있는 주님의 손자국이 있습니까? 정말 이러한 멋진 이야기가 우리 생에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이야기는 사람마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늘 찬송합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라. 그렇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정말 나의 간증, 나의 스토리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의 복사가 아닙니다. 저의 이야기가 다르고 여러분의 이야기가 분명 다 다릅니다. 주님께서 제게 다가오신 방법이 다르고 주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다루신 방법이 다릅니다. 받은 은혜가 다르기 때문에 이야기도 각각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서로의 일기 내용이 다르듯 하나님의 은혜의 이야기도 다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줘야 할 때 다른 사람의 일기장을 빌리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일기장을 펼쳐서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서 드러내시기를 바랍니다. 들으나 마난 시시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된 이야기를, 생애의 최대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야기거리가 아직 없다면 이야기거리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바울에게 다가오시듯 다가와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손 내밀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손길이 여러분 생에 닿는 체험을 가지십시오. 그리고 주님 안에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여러분 인생의 최고의 이야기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도 이야기가 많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알 수 없는 병으로 인하여 서울대 병원을 계속해서 오가던 일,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방황하던 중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야기, 군 생활 중에 구보하다가 쓰러져 후송되어 치료 중에 깨어나며 환상 중에 보여주신 이야기, 교회를 개척하기로 결심할 때 이야기, 교인들의 치유를 위하여 기도했던 이야기, 그 후에 교회와 관련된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들은 지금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루 더 살면 그만큼 할 이야기가 많아집니다. 1년을 더 살면 그만큼 많아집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 없이 이루어지는 이야기 없습니다. 만약 하나님 없이 이야기를 만들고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버렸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과 더불어 풍성한 이야기들을 만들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여러 성도님의 삶을 두고 보면 평생 두고두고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도 그렇습니다마는 우리 이장로님 보면 옛날에 그 이야기, 그리고 지금도 만들어가고 계시고, 우리 진집사님도 그 마음속에 간직한 이야기, 정말 받은 은혜의 이야기들이 있고, 우리 박장님도 마찬가지로 그 내 속에 찾아오신 그 주님으로 인하여 감사하는 그 이야기거리도 있습니다. 우리 강권사님도 마찬가지로 정말 그 찾아오셔서 우리 가정에 찾아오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허락하신 그 은혜가 있습니다. 양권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찾아오셔서 정말 지금도 그 이야기거리를 만들어 가시며 허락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한 성도님은 이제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막 생기려고 하는 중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성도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번 귀한 일을 통하여 평생 두고두고 들려줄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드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둔 분들, 큰 일을 시작하려는 분들, 어려운 위기에 처한 분들, 극복하기 힘든 절망에 있는 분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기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 잘 기억하십시오. 지금 평생을 두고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만들어지는 중입니다. 그 이야기가 두고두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려면 주님을 의지하십시오. 붙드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과 더불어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십시오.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그 이야기는 부끄러워 차마 들려줄 수 없는 이야기가 되고 말 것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또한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를 일주일 동안 갖습니다. 일주일 동안 두고두고 들려줄 수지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기도하며 만들어가지 않겠습니까? 비록 코로나19의 어려운 시기를 지나며 힘들었지만 그래도 끊임없이 되돌아보며 그래도 감사하는 이 거룩한 이야기에 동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아름다운 믿음의 이야기들이 바울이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반복하듯이 우리도 후손들에게 반복하면서, 그래서 이 할아버지는, 이 할머니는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 거란다. 그래서 상현동과 수지는 이렇게 주님의 도시가 되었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함께 찬양하며 그 이야기거리들을 만들어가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바울처럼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이야기거리가 있게 하옵소서. 고난을 겪을 때 잠깐 세상에 대해 눈을 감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하여는 눈을 뜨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택한 사람은 반드시 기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됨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위로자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